3단 합체의 꿈!
아빠, 트라이탄 3단 합체 프로그램 설치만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린 준비됐음.
저도요 라고 그러더라고요.
얘들아, 잠깐만. 어? 네, 네? 저 보이시나요? 아, 제 화면에는 아직... 응? 어?
혹시 반대편 카메라 켜신 것 아니에요?
아... <laughs>
포기해라. 지금 3단 합체는 무리야.
아, 왜요?
프로그램만 설치하면 끝이 아니야. 그 다음엔 합체 테스트에 오류 수정, 최적화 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저렇게 정신없을 때 작업하면 실수한다고.
그럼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아, 답답해, 답답해.
저 우리 엄마한테 부탁하면 안 될까?
어?
응? 이제 우린 친구 사이잖아. 그럼 소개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친구라. 말줄임표.
박사님 생각은 이제 안 하기로 했잖아. 박사님은 우리가 없어진 것도 모르고 지금쯤 다 잊었을걸. 우리가 집을 떠났대도 새로운 로봇을 만드느라 정신없었으니까. 정의롭지 못하게.
깜짝이야.
뭐야? 그럼 너네 가출한 거야?
아, 새로운 로봇 때문에.
어떡해, 어떡해. 섭섭했겠다. 하, 그 기분 너무 이해가 돼.
그래도 오해일 수 있으니 연락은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그러더라고.
어차피 통신도 안 받을 거야. 볼래? 매기 박사님 나오셔라, 오버. 매기 박사님.
응? 매기 박사님?
봤지?
엄마는 뭐 하는 거야?
어? 박사님, 잠깐만요.
그래서 미끄러지는 문제는 해결됐고 우주개발본부로 옮기기 전에 한 번 더 점검을 할 건데요.
닥터 매기 물음표?
엄마?
뭐?
어? 거기 누구야?
어?
탁센붐, 너희 거기 왜 있어? 저기 있어야 된...
엄마!
닥터 매기
어떻게 된 거야?
그랬구나. 내가 달 탐사 로봇을 만드는 거라고 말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런 줄도 모르고 우린 오해했잖아요. 새 로봇에게 밀려나는 건가? 잊혀지는 건가? 버려지는 건가? 그럴 바엔 내가 먼저 떠나겠어.
쌩, 그만하지. 어쨌든 다행이군요. 마침표.
맞아. 그리고 우리 대도시에 와서 좋은 일도 많았어요. 변신도 성공하고 3단 합체도 하고 친구들도 생기고.
오, 멋진데.
근데 진짜 엄마가 우주개발 로봇 만드는 거야?
그럼 저 박사님도 우리를 도와주실 순 없겠다. 더 바쁘실 텐데.
그러게. 아, 그럼 마지막 희망은 하나뿐이네.
뭐?
방금 말했잖아. 하나, 네가 우리의 희망이라고.
어?
그냥 네가 3단 합체 프로그램을 설치해. 하나 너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이미 다 완성된 건데 뭐가 얼마나 잘못되겠어.
뭐?
<laughs>
3단 합체 프로그램을 내가?
엔진박!
우주개발본부의 달 탐사선
엔진박! 거기 있으면서 왜 대답을 안 해?
TV 보나 봐.
도대체 수리비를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
외에도 달에 소규모 연구단지를 건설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달에 연구단지 건설?
최고의 로봇 전문가들이
그럼 나보다 먼저 달에 정착을 하는 거잖아. 그건 안 된단 말이야. 엔진박! 지금 멍하니 있을 때가 아니잖아. 엔진박! 엔진박! 왜 이래? 안 돼! 엔진박! 숨을 쉬어!
아, 그만! 뭐 하는 거야?
엔진박! 그럼 이건 뭐야? 안드로이드? 저렇게 사람 같은데?
사람 같으니까 안드로이드지. 그만해.
도대체 왜 이런 징그러운 걸 만든 거야? 가만, 아니지. 저렇게 사람하고 똑같이 만들 수 있으면 엔진박, 다른 사람하고 닮은 안드로이드도 만들 수 있어?
어?
예를 들면 달 탐사 로봇 개발자 중 한 명이라든지. 응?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우린 하나를 믿음.
<laughs>